안녕하세요. 평생을 모은 내 자산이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그 여정. 오늘은 바로 그 길 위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규칙, 한국의 상속과 증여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건 단순히 세금에 대한 딱딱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우리 가족 자산의 미래가 걸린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걸 말이죠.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자산을 이전하는 걸 아주 귀한 화물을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운송하는 과정이라고요. 근데 이 운송에는 정해진 경로와 규칙이 있거든요. 이걸 잘 모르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비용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정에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살아있을 때 주는 증여, 다른 하나는 세상을 떠난 뒤에 남겨지는 상속이죠. 핵심적인 차이가 뭐냐면요. 세금을 누가 내느냐는 겁니다. 증여세는 재산을 받는 사람이 내는 거고요. 상속세는 돌아가신 분이 남긴 전체 유산을 기준으로 매겨집니다. 사실 예전에는요, 이런 걱정 정말 소위 있는 사람들만 하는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이젠 아닙니다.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이건 평범한 우리 가족의 이야기, 바로 중산층의 현실이 됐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됐을까요? 가장 큰 이유, 바로 이겁니다. 자산 가치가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이죠. 보세요. 불과 칠 년 사이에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거의 두 배가 뛰었습니다. 대부분 가정의 가장 큰 자산이 바로 집이잖아요. 이 집의 가치가 이렇게 오르면서 상속세가 더는 남의 일이 아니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요. 자산 가치가 두 배 오르는 동안 세금은 그냥 두 배 오르는 수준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건 뭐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바로 이겁니다. 열일곱 배. 집값은 두 배 올랐는데 상속세는 무려 열일곱 배가 넘게 늘어난 거예요. 왜냐? 자산 가치가 확 뛰면서 훨씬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구간으로 그냥 쑥 들어가 버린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이 세율 구간이 이십 년도 더 전에 만들어진 그대로라는 겁니다. 자산 가격은 지금 시대를 살고 있는데 세금 규칙은 과거에 멈춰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상속세는 더 이상 저 멀리 대기업 회장님들만의 얘기가 아닌 거예요. 바로 우리 동네 아주 현실적인 고민거리가 된 거죠. 실제로 보세요. 상속세 신고하는 사람이 불과 육 년 만에 세 배가 넘게 늘었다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복잡한 자산 이전의 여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정말 꼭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규칙은 뭘까요? 바로 십 년의 법칙입니다. 십 년의 법칙. 이게 뭐냐면요. 돌아가신 날을 기준으로 딱 시간을 십 년 전으로 돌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 년 동안 자녀 같은 상속인에게 미리 줬던 재산이 있으면 그걸 다시 싹 다 불러와서 지금 남은 재산에 합쳐버리는 겁니다.
마치 세법의 타임머신 같다고 할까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보세요. 자녀에게 좋은 마음으로 미리 재산을 줬다고 해도 만약에 그 십 년을 다 못 채우고 돌아가시게 되면 그 옛날에 줬던 재산이 다시 합쳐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 재산 규모가 확 커지면서 세율도 훨씬 높은 구간을 적용받게 되고 결국 세금 부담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마치 카운트다운 같아요. 재산을 주는 그 순간부터 시계가 똑딱똑딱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십 년이 하루라도 모자라면 안 돼요. 꽉 채워서 십 년이 지나야만 비로소 그 재산이 상속세로부터 안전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단순히 이 규칙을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아요. 왜 우리가 점점 더 서둘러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사회가 변하면서 아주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바로 노노상속이라는 현상입니다. 말이 좀 재밌죠? 노인이 노인에게 상속한다. 이게 지금 우리 시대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실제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전체 상속의 칠십칠 퍼센트 이상이 칠십 세가 넘으신 분들에게서 일어나고요. 심지어 팔십 세 이상이 절반이 넘습니다. 뭐 물론 부모님이 그만큼 오래 건강하게 사신다는 아주 좋은 의미이기도 하죠. 근데 그 결과는 어떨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재산을 물려받는 자녀의 나이가 이미 육십 대예요. 그럼 그 돈이 결혼 자금이나 사업 자금처럼 인생의 디딤돌, 어떤 마중물 역할을 하기라 좀 어렵겠죠. 이미 인생의 기반이 다 닦인 뒤에 들어온 자산은 결국 아, 이걸 내 자녀한테는 또 어떻게 물려주나 하는 고민으로 이어지는 세대가 반복되는 세금 문제의 시작이 되기 쉽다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걸 알고 나니 좀 답답하신가요? 하지만 우리가 그냥 손 놓고 지켜보기만 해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자산의 여정은요, 얼마든지 우리가 계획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몇 가지 지렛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당연히 타이밍이죠. 십 년이라는 시계를 이기려면 일찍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가치평가입니다. 특히 부동산의 경우에요. 예를 들어서 증여할 때 감정평가를 받아서 가치를 조금 높게 신고하고 증여세를 좀 더 내는 거예요. 당장은 손해 같죠? 하지만 나중에 자녀가 그 집을 팔 때 내야 하는 양도소득세를 확 줄일 수 있는 아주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당장의 세금만 볼 게 아니라 다음 세대의 미래까지 함께 보는 그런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필요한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자산은 평생을 함께한 동반자나 마찬가지잖아요. 긴 인생의 여정을 같이 걸어왔습니다. 이제 그 소중한 자산이 떠나게 될 다음 여정은 어떤 모습일지 오늘부터 한번 진지하게 그려보는 건 어떨까요?